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우수한 기술력으로 성능과 실용성, 편의성을 두루 갖춘 프리미엄 리빙 아이템을 제공하는 기업 큐어라이프를 소개합니다. 큐어라이프는 자사만의 특허받은 노하우가 집약된 일명 슈퍼 빗자루 쓰리잘비를 통해 큰 화제를 몰고 왔습니다. 국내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 와디즈 펀딩을 통해 출시 십 개월 만에 약 삼십억 원 이상의 매출 기록을 달성하며 이천이십 소비자가 뽑은 한국의 영향력 있는 브랜드 대상에 선정. 현재는 해외 삼 개국의 제품을 수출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재료 개발부터 조달, 생산, 조립에 이르는 전 공정 과정은 물론 작은 부속품 하나까지 백 퍼센트 국내 제조를 고집하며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 각종 유해성 안정 테스트를 통해 그 제품력과 안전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빗자루와 먼지 테이프, 와이퍼 역할을 한 번에 해결하는 멀티 빗자루 쓰리잘비는 바닥 청소는 물론 창문이나 유리의 미세먼지, 그리고 물 청소까지 가능하며 사용 후엔 물로 간편하게 헹궈내기만 하면 되는 신개념 청소도구입니다. 특허받은 사중 빛날의 헤드로 작은 미세먼지까지 잡아내어 말끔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빗자루로 잘 쓸리지 않는 액체류나 가루 종류는 물론 청소하기 힘든 반려동물의 털, 그리고 카페트, 쿠션 등의 먼지 청소도 손쉽게 가능합니다. 이백 그램의 초경량 무게로 사용할 때 어깨와 손목의 부담이 적으며 손잡이에 따라 길이 조절도 가능하며 더욱 유용합니다. 또한 큐어라이프는 이러한 쓰리잘비의 장점은 그대로 성능은 업그레이드하여 책상 위나 이불, 구석진 곳을 더욱 쉽게 청소할 수 있도록 한 작은 사이즈의 핸디 잘비와 미니 잘비를 선보이며 히트 상품 제조 메이커로서의 입지를 굳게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쓰리잘비의 사중 빛날과 고탄성 프레임에 공기청정기 헤파 필터 소재 피오이 소재를 더해 날아가는 초미세먼지까지 자석처럼 잡아냅니다. 특히 Y자의 유선형 손잡이로 그립감을 높인 핸디잘비는 깊이 조절이 가능한 수레바퀴까지 추가되어 편리함을 더했으며 휴대용 커버 케이스와 거치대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 two-way 커버까지 함께 구성되어 더욱 깔끔하고 위생적인 사용과 보관이 가능합니다. 혁신적인 성능부터 안전성 그리고 디자인까지 고루 갖춘 혁신적인 제품 큐어라이프의 쓰리잘비를 직접 경험해보세요.